안녕하세요. 선생님과 함께하는 대구 문화유산 답사 이야기. 오늘은 달서구의 대표 문화유산인 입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답사를 시작하기 전 입석이 있는 곳에 대해 사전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장소는 달서구 월암동에 위치한 선돌공원이고요. 두 번째 장소는 달서구 진천동에 있는 선사유적공원입니다. 그렇다면 입석이란 무엇일까요? 입석은 우리말로 선돌이라고 부르며 선사시대에 자연석이나 약간 다듬은 돌기둥을 땅 위에 세운 것을 말합니다. 달서구는 입석을 비롯해 고인돌, 집자리, 토기 등 다양한 선사시대 유적들이 많이 발견된 곳입니다. 특히 여러 곳에 흩어져 있던 선사시대 입석과 고인돌, 집자리를 한 곳에 모아둔 곳이 선돌공원입니다. 선생님과 함께 입석에 대한 답사 계획을 세워봅시다. 먼저 선돌공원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5월이 되면 예쁜 장미들이 가득한 정원이 반겨주었고요. 공원 안쪽으로 들어가면 대구 월암동 입석 3호가 의연하게 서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서 관찰해 볼까요? 월암동에서 발견된 청동기 시대 입석으로 추정되는 입석으로서 총 5개가 있고요. 지금 보고 있는 3호 입석도 원래는 다른 자리에 있었지만 아파트 개발 때문에 이곳으로 옮긴 것이라고 해요. 다음은 선돌공원에 있는 고인돌 삼형제입니다. 원래는 서로 다른 곳에 있었지만 이곳에 보금자리를 만들게 되었고요. 세 기가 모두 다른 생김새를 갖고 있어서 자세히 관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고인돌은 청동기 시대의 대표적인 무덤으로 불과 100여 년 전까지만 해도 대구광역시는 고인돌의 도시로 불렸을 만큼 수백여 기가 있었다고 해요. 선돌공원에 있는 고인돌은 밑부분에 받침돌이 있는 탁자식 고인돌은 아니고요. 땅속 무덤을 바위로 덮은 듯한 기반식 고인돌 또는 묘지를 표시하던 용도로 쓰인 돌들이 아닐까 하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선돌공원 가장 안쪽에 있는 집자리입니다. 다른 곳에 있던 집자리, 즉 집터를 이곳에 복원해 놓은 것인데 서로 모양도 크기도 살짝 다르고요. 불을 피운 곳도 있다고 하니 선사시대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상상하면서 찾아보도록 해요. 청동기 시대 집자리는 구덩이를 파서 만들었는데 주로 직사각형 모양이 많다고 합니다. 그중 둥근 원형 모양의 집자리를 송국리형 집자리라고 하는데 송국리는 현재 충남 부여 지역에 있었던 곳의 지명이라고 합니다. 달서구에는 무려 100기가 넘는 송국리형 집자리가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달서구에서 가장 오래된 진천동 입석이 보존되어 있는 선사유적공원으로 가는 길입니다. 대구 진천동 입석은 국가중요사적 제411호로 지정되어 있어요. 선사시대 이곳에 살던 사람들에게 제사나 중요한 장소로 사용되었을 것이라고 해요. 지금도 많은 주민들이 찾고 있었어요. 입석을 가까이서 보고 싶은 친구는 바로 옆에 직접 만지고 탁본을 뛸 수 있는 체험용 입석이 있으니 꼭 만나보세요. 진천동 입석은 무려 2만 년 전부터 이곳을 지키고 있었다고 하니 그 위엄이 느껴지나요? 입석 주변에는 석관묘가 있었던 자리도 남아있고요. 여러 가지 다양한 유물도 출토되었다고 합니다. 이번 시간 달서구의 입석과 선사시대 유적지를 함께 답사해 보았습니다. 지금 현재 달서구의 아파트 단지가 유난히 많은 것은 어쩌면 선사시대부터 사람들이 모여 살기 좋은 곳이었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어요. 이러한 역사와 문화유산을 보존하기 위해 달서구는 해마다 달서 선사문화축제를 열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는 달서 선사관을 만들어 선사시대로의 전시와 체험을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달서구의 대표 문화유산인 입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선생님과 함께하는 대구 문화유산 답사 이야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